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선거, 동상이몽이란 주제로 광주교대 미술교육과 정희남 교수와 함께합니다.
선거가 코앞에 있습니다. 주민이 원하는 것과 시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해결책에 대해서 고민하고 접근하는 모습이 더욱 절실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랜 기억이지만 그리스를 다녀와 그곳의 민주정치에 흠뻑 빠져 열심히 공부하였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아테네의 민주정치하면 삼십육 년 동안 아테네인들의 구심점이 되었던 페리클레스가 단연 먼저 떠오릅니다. 페리클레스는 파르테논 신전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조각, 회화, 철학, 문학 등 그리스 문화의 전성기를 이루었습니다. 페리클레스와 소크라테스 일화를 보면 그 인품을 엿볼 수 있습니다. 페리클레스는 노예를 얼어 죽게 만들었다 하여 불의를 한 그의 아버지를 고발하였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아버지를 고발한 페리클레스를 향해 불의가 무엇인가? 불의를 알면 정의도 알 테이니 정의를 가르쳐다오 하며 불의와 참 정의에 대해 토론하였다는 일화는 많은 것을 느끼게 하여 줍니다. 요즘 같은 시절에는 페리클레스 연설문을 상기해 보는 것도 유권자가 누구를 투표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 적어봅니다. 훗날 링컨의 게티즈버그 연설문 작성의 기초가 되었다고 전해지는 페리클레스 장례식 연설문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의 정치체제는 민주주의라고 부르는데 이는 권력이 소수의 손이 아니라 국민의 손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사적인 분쟁을 해결하는 문제에서 모든 사람은 법 앞에서 평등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을 공적인 책임 있는 자리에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둘 때 중요하게 고려되는 것은 그의 출신 성분이 아니라 그 실제적인 능력입니다. 우리는 부를 자랑해야 할 것으로 보기보다는 적절히 영역을 확장하여 사용해야 할 것으로 여깁니다. 가난에 관해서 말하자면 아무도 가난을 인정하는 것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수치스러운 것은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실제적인 노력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각 개인은 자신의 개인적인 일뿐만 아니라 국가의 일에도 관심을 가집니다. 대체로 자신의 사업에 몰두하고 있는 사람들조차 전반적인 정치 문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이 점이 바로 우리의 특징입니다. 라는 장례식 연설문입니다.
투표를 코앞에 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자신의 입장이나 인기 영합적인 구호와 무관심을 떠나서 우리의 슬픈 현실을 대변해주고 상처난 가슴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따뜻한 정치인들의 당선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정희남 교수는 대담미술관의 관장으로 재직하며 서울 중심의 문화를 탈피해 차별화된 지역문화 형성과 농어촌 및 실버 세대의 새로운 출구 찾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